안녕하세요. 효사랑 가정의학과 이재환 원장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예방접종이 만들어진다면 어, 이 모든 게 쉽게 건너갈 수 있겠는데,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유전자 변이가 심한 바이러스 종류들은요, 예방접종을 만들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어, 사스 바이러스, 메르스 바이러스 전부 다 코로나 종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예방접종이 나오고 있지 않다라는 걸 본다면 충분히 그 이유를 짐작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예방접종이 없다 보니까 대신할 수 있는 뭐 다른 물질이 없을까 이렇게 많이들 찾고 계시는데, 암 환자분들이 많이 맞고 있는 면역 증강 주사, 티모신 주사가 있습니다. 이 티모신 주사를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 목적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는 점, 어떤 기전을 가지고 그렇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제가 면역과 결부해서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림에 이렇게 나와 있는 공 모양이 있는데요. 이 공 모양은 암세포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와 그 모양이 유사하죠. 여기에서부터 어, 시작을 해볼게요. 우리가 면역을 얘기하려면 혈액을 먼저 얘기해야 됩니다. 혈액을 현미경으로 보면 혈소판, 적혈구, 백혈구 이 세 가지가 나오죠. 자, 이 모양에 따라서 어, 다 구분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기능도 다릅니다. 혈소판은 혈액 응고시키고, 적혈구는 산소 운반하고, 백혈구는 면역이라고 얘기하죠. 자, 그런데 이 백혈구도요, 종류가 여러 종류입니다. 다섯 가지 종류가 되겠어요. 자, 호염기구, 호중구, 호산구, 단핵구, 그리고 임파구 이렇게 나눕니다. 단핵구는 대식세포와 수지상세포를 만드는 그 올챙이 역할을 하는 놈이고요. 자, 임파구는요, 어, 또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예, 보통 암 환자들한테 제일 이제 음, 알려져 있는 내용이죠. 자연살상세포, 엔케이세포라고 부르는 것과 T임파구, B임파구 이렇게 크게 또 세 가지로 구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백혈구는요, 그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또 다른 기전을 가지고 있는데요. 뭐 호중구는 세균성 감염, 즉 세균에 대한 면역 효과를 가지고요. 호산구하고 호염기구는 알러지하고 연관이 됩니다. 기생충이라든지 자가 면역 질환도 거기에 해당이 될 수 있고요. 임파구는요, 바이러스와 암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많은 암 환자분들이 임파구 개수를 올리고 개, 어, 임파구 활성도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찾는데, 예, 그 목적을 둔 여러 치료를 하고 있지요. 자, 근데 이 임파구는요, 암 외에도 바이러스에도 같이 작용한다라는 거에 이게 가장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면역을 얘기할 적에 작용 방식에 따라서 나눌 수 있습니다. 어, 사실 면역을 분류하는 방법은 많은데 일단 작용 방식에 따른 분류 방법 어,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요. B세포가 주로 작용하는 항체 매개 면역 방식이 있습니다. 이건 항체를 만들어서 저항하는 방식이고요. T세포가 주로 작용하는 세포 매개 면역 방식이 있습니다. 이거는 항체를 만들지 않고 직접 항원을 공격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속도는 아무래도 세포 매개 면역 방식이 더 훨씬 더 빠르겠지요.
어, 큰 차이를 뭐 쉽게 설명하자면 형사가 범인을 잡는데 용의자를 지목하는 어, 반, 방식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항체 매개 면역 방식은요, 항, 항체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자, 형사가요, 용의자를 지목하는데 저 용의자가 전과가 있는지를 먼저 살펴봅니다. 과거력을 훑어보는 거죠. 그리고 저 용의자가 범행을 일으킬 만한 어떤 충분한 동기를 가지고 있었는지, 뭐 돈이 쪼들렸다라든지 원한을 샀다라든지 어떤 동기를 먼저 찾는 거, 예, 그게 바로 항체 매개 면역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증거를 찾다가 보니까 조금 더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겠죠. 하지만 어, 이렇게 정확하게, 예, 지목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고요. 자, 세케, 세포 매개 면역 방식은요, 형사가 범인을 잡을 때 용의자를 봤을 적에요, 그 인상만 가지고, 어, 이렇게 추정하는 거죠. 예, 우리 직감을 가지고 수사를 한다, 뭐 이런 내용이 될 텐데요. 어, 아무래도 증거가 미약하다 보니까 헛짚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이 세포 매개 면역 방식은, 어, 속도는 빠르지만 어, 이게 정확성은 좀 떨어지는, 어, 그런 면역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보통 백신을 만들 적에는요, 그 정확성이 더, 어, 요구가 되겠죠. 그래서 보통 항체 매개 면역 방식을, 어, 선호해서 어, 백신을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최근에, 어, 세포 매개 면역 방식을 이용한, 어, 백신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게 대상포진 바이, 어, 대상포진, 어, 백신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면역 분류 방법 두 가지 얘기 드렸는데요. 어, 이런 면역 분, 어, 연-, 면역 반응을 분류하는 물질, 명령을 내리는 물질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어, helper T셀에서부터 어느 쪽으로 이렇게 진행할까 결정할 적에 사이토카인이 관여한다라는 거죠. 이 사이토카인이 뭐냐? 보통 인터루킨 종류들이 있고요. 인터페론 종류들이 있습니다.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이런, 어, 사이토카인에 의해서 어떤 면역으로 진행할 건지가 명령이 내려진다는 거죠. 사이토카인은 그래서 면역을 조절하는 호르몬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매, 매개 면역 반응 중에서 특히 세포 매개 면역 쪽으로 진행을 하는 거는 어떤 사이토카인이 명령을 내리냐, 주로 인터루킨 투와 인터페론 감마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인터페론 감마를 통해 가지고 세포, 세포 매개 면역이 얼마나 더 활성화되어 있는지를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나이에 따라서 세포 매개 면역 반응이 얼마나 떨어지는지를 확인하는 것도 결국 인터페론 감마를 이용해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는데 확실히 많이 떨어지죠. 자, 우리, 어, 모든 병들이 지병이 있는 분들, 특히 당뇨병이 있는 분들이 어, 면역이 훨씬 더 많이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세포 매개 면역 반응을 확인을 해봤더니 인터페론 감마가 역시 당뇨병 환자들한테 월등히 떨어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나이가 많거나 당뇨가 있거나 지병이 있는 분들한테 인터페론 감마를 올릴 수 있는 방법, 그럼으로 인해서 어떤 바이러스나 암에 대한 면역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렇게 해서 나온 물질이 바로 thymosin 알파 원 되겠고요. 이게 성분명인데, 예, 제품은 어, 티모신 아니면 자닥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기전은 보통 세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거 인터루킨 투와 인터페론 감마를 활성화시키는 기전이 thymosin 알파 원에 의해서 주어지고 있습니다. 어, thymosin 알파 원 어떤 물질이냐? 우리 가슴에 흉선, thymus가 있습니다. 이 thymus, 흉선에서 나오는 물질 중에서 면역조절 물질 중에서 가장 강한 면역조절 호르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적응증은 항암 쪽으로도 사용이 되고요. 또 중요한 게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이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어, 예방 백신처럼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즉, 그 간염이나 독감 바이러스 같은 거에 대한 면역 증강 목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용 방법 간단합니다. 그리고 안전합니다. 하루에 네 발, 네 바이알까지도 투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뭐 두 달을 맞던 육 개월을 맞던 안전합니다. 매일 맞아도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일주일에 한 번만 맞더라도 그 의미가 있는 게 또 이 thymosin 알파 원의 네, 특징이 되겠습니다. 어, 부작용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금기가 없는데 단지, 어, 이거는 백혈구의 어떤 소, 수나 활성도를 변형시킬 수 있기 때문에 백혈병 같은 혈액암 환자한테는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티모신 알파 원, 어, 사용, 어, 효과는요, T세포 활성과 엔케이세포 활성이다라고, 그래서 면역력을 증가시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T세포, 엔케이세포 둘 다 임파구가 되겠고요. 임파구는 역시 백혈구의 에, 종류라고 그랬죠. 자, 백혈구가 수명이 얼마나 됩니까? 아, 오 일 정도 가거든요. 그래서, 어, 티모신 알파 원의 효과는 한 오 일 정도 지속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티모신 알파 원, 티모신 주사를 한번 맞고 나면 적어도 한 오 일 정도는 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추정을 하는 것이죠. 물론 더 많이 맞으면, 아니 더 자주 맞으면 더 좋겠지만 그래도 가성비를 따졌을 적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이라도 맞으신다면 충분한, 어, 바이러스 예방 효과가 지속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보면서, 어, 웬만한 암 환자분들이나, 어, 면역이 떨어지신 분들은 이 티모신 주사를 일주일에 한 번씩 코로나가 잠잠해질 때까지는 맞아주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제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